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 신났네. 아이고, 아이고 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신났어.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, 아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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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하냐.
도리 눌러요. 어, 어, 어.
아이고 신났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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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신났어. 음, 어이구.
할머니 뽀 해줘. 할머니 뽀. 할머니 뽀 해준대.
음.
할머니 뽀 해줘. 뽀. 힘들어. 할머니 뽀 해줘.
아이고야, 무릎 감섭네. 아이 신났어 지금. 아이고 신났어.
뱃살치.
아프는 떨어질까 무섭다.
안 떨어져.
아이고 아이고.
할머니 뽀 해줘. 뽀. 이쁘다 해줘. 이쁘다.
신났어 지금 나도.
움직여. 움직여. 이따 밥 맛있게 먹게.
무섭대. 저도. 아이고 저라, 아이고 잘 놀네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신났어. 이렇게 잘 놀으니 얼마나 좋냐. 응?
아, 얼굴 짱 커. 얼굴이 짱 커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도리 눌러요.
<laughs>
소리는 너무 웃겨.